사이먼 디오에이. 여기 여기 천삼백 개. 너에게 가고 있어. 야, 강백호 받아. 새벽 여섯 시 왔어. 여섯 시. 아, 죄송지 죄송지. 여러분, 부대에는 타짜가 삽니다. 자, 오늘은 그 서울 촌놈에 나왔던 언더그라운드 힙합에 또 탄생이 됐고 쌈디의 명소 부대 똥다리 쓰레기를 주우도록 하겠습니다. 쓰줍 쓰줍 쓰줍남. 여기가 이제 부대 메인 스트리트입니다. 예, 삼 번 출구, 일 번과 삼 번 출구가 메인이거든요. 금정구 종량제 봉투인데 팔백오십 원입니다. 이 시간에 와야 이영호 선생님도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쓰레기 주울 게 많아져요. 와우. 오, 구두 판매 계산서 융. 오, 오십이만 칠천이백 원 끊었어. 와, 와, 배당률 몇 장이야 이게? 이게 얼마치 한 거야? 엄청나네. 근데 이게 버려진 거 보니까 이분 제가 봤을 때 꽝이다. 쓰레기 이렇게 마음대로 버리시니까 이 걸릴 확률도 안 걸리는 거예요. 심보가 못 됐네. 복숭아 녹차 페트병. 어우, 야, 이거 벤치에 앉아가지고 컵라면 먹은 거지. 집에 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앉아가지고 이 컵라면 먹고 밖에 이게 던진 거지 이게. 휙! 안에 스티로폼이에요. 이거 분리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와, 이거 여러분 이런 것도 있습니다. 지도네. 연령대가 좀 있는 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프린트까지 하고 오는 것은 궁금해요. 여기 관광으로 오셔가지고 출발을 동구에서 왔네. 초량동에서 해가지고 동구에서 동구까지 가는데 여기 왜 버리셨지? 금정구 아닌가? 쓰줍쓰줍. 꾸준히 등장하는 베스트 쓰레기 중에 하나입니다. 담배갑. 또 하나의 작품을 이렇게 또 보여주신 분이 계시네요. 너무하시네. 안에 비우고 버려야 합니다. 대일밴드, 대일밴드. 예. 귀엽다. 이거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득템이네. 부산대, 부산 University. 이 부산대로 따지자면 국립대이기 때문에 학비가 등록금이 백만 원인가? 저는 제 학교는 한 사백만 원 그때 등록금이 그랬었는데 어마어마한 거죠. 네. 아까 이런 거 없었는데? 여러분 도로 한복판에 분리수거를 해놓으셨어요. 그죠? 캔도 잘 밟아서 버려야 되는데 칠성사이다 하면 유머가 하나 있습니다. 친구들이라든지 혹은 주변 사람들 우리 무슨 사이야 물었을 때 우리는 칠성사이야. 아, 죄송지 죄송지 죄송지. 부산의 힙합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부대 똥다리로 진입하겠습니다. Yo, hey, hey, yo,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그 서울 촌놈에서 여기서 이제 안에서 퀴즈 풀고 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네, 그래피티. 네, 힙합의 상징 그래피티. 네, 저희 뉴욕감이 있는 거 할렘 느낌 나잖아요. 담배 봉투 많지 않을까 싶었는데 바로 담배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예상한 쓰레기니까 물가에 지금 담배를 부풀려 놓으셨어요. 예. 옛날에 그 물에 넣어놓으면 커지는 동물 있잖아요. 공룡 같은 것처럼. 쓰레기 아닌가? 아, 새네. 자네. 자네. 오씨. 간다, 새야. 새야, 새야, 잘 있어. 과거에 제가 저도 비보이를 했었는데 여기서 맨날 공연했었거든요. 저기 무대 위에서.
여기네, 여기네. 와, 여기까지는 아예 안 들어봤어요. 멀리서도 바로 그 뉴욕 구 번가인가 어, 십일 번가인가 칠 번가 피자. 아, 죄송지 죄송지 죄송지. 사이먼 사이먼 도비니 사이먼 D O A R F C O 요 요. 똥다리 밑에서 발견한 보석녹차. 겉은 힙합퍼인데 속은 여린 어, 어머니 마음. 스줍스줍. 어, 힙합의 상징 아닙니까? 그래피티. 여기 무대가 또 많이 돼 있네. 간이 무대가. 요, 요, 여기서 이제 공연했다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사이먼 도미니. 아, 죄송지 죄송지 죄송지. 멀리서 보니까 약간 좀 언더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저기. 어, 뭐 하시는 분이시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운동이에요?
아, 이거 예.
예.
단전도 되고 요가도 하고.
예. 옛날에 여기가 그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힙합의 상징이었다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힙합 하는 사람 못 봤어요. 약간 좀 제가 이렇게 뭐 부대에 똥다리인데 쓰레기 주우러 왔거든요. 어머니 보시니까 좀 어떠신지요?
아유, 감사하죠.
이 쓰레기 주울 때 다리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어머니만의 운동법이 있다면?
아침에 한 시간 걷고 저기 한 시간 하고 여기 가면 운동기구가 있어요.
네.
이십 분 다리 이게 이게 못 떼고 또 요렇게 하는 것도 그 걷는 거 있어요. 그게.
네네.
그럼 딱 두 시간 삼십 분 돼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아, 여러분 많이 주웠습니다. 네, 부대 똥다리 밑에서. 안녕하세요. 어, 사진을 막 찍으시던데 혹시 서울 촌놈 보시고
아,
어디 가는 길이셨어요?
학교 가야 돼요.
아, 학교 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그 힙합의 성지란 거 알고 계셨어요?
네.
어, 어떤 거 같아요? 부대생으로서.
아, 근데 이거 어디 나가는 거예요?
쓰줍남이라고 백오십만 유튜브.
아, 유튜브예요? 진짜요?
모르세요? 예. 쓰줍남 쳐봐요. 들어가셨어요.
아,
G마크. 예. 아, 이런 또 캔을 또 여기서 이, 이렇게 버려놓으셨네. 밟아서 버려야 밟았어. 아, 누가 버린지 모르겠지만 여기 또 쓰레기가 버려져 있습니다. 혹시 옆에 이거 쓰레기 보셨는데 어, 어떤 걸로 좀 느끼셨어요? 어. 아, 죄송지 죄송지 죄송지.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치워야 되는데 항상 보면은 이래 먹고는 놔두고 가는 사람이 들어들어 있더라고요.
아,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머니. 손만 출연.
쓰레기 버리지 말고 양심껏 삽시다.
부대 똥다리 편에서 한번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는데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번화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갖가지 쓰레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다음 어디 갈지. 아, 이제 어디 가지? 또 쓰레기 주우러 가야 되나? 그게 나의 인생이니까. 고! 좋은 여행지 있으면 소개시켜줘. 아, 런닝맨 촬영지. 아, 근데 목소리 너무 큰가? 식상한 여행은 재미없어. 쓰레기도 주워가면서. 와, 비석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줍남입니다. 제가 아주 특별한 곳에 찾았습니다. 경상북도 언택트 여행지 이십삼 선에 선정된 곳입니다. 청도 읍성!
이곳에 제가 가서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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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게 임진왜란 때 왜군들이 많이 훼손시켰는데 지금 조금 조금씩 복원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세월에 한 바퀴 도냐 이거. 오! 야, 보이세요? 누군가 주워간다고 또 이렇게 버려놓으셨어요. 여기 바로 청도 쓰레기 봉투인데, 아, 가격 너무 착합니다. 이십 리터 기준으로 이백구십 원. 말이 돼요? 이거 석빙고인데? 얼음 보관하는 거 안에 들어갈 수도 있구나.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답니다. 지금 이게 석빙고가. 잠자리 잡는다. 잠자리 잡히니?
Nope.
근데 아저씨 한번 잡아줄까? 그럼 이거 너, 너가 들고 있어라. 어.
네.
어, 그 카메라 너 나온다? 아저씨 좀, 좀 찍어주고. 카메라가 아저씨 보이게. 그리고 그, 그렇게. 무슨 말 하고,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뭐 잡아줄고?
잠자리 아무거나.
아무나 잡아줄까?
네.
봐라, 아저씨 잡는 거.
조금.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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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았어요, 한 마리라도.
아니요.
몇 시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아침부터 이러고 있어? 저녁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까지 계속 잡아야 될 것 같다. 응. 아, 여기 잠자리가 많네. 야, 발견했습니다. 와, 플라스틱. 아니, 일반 여행을 하더라도 그냥 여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쓰레기를 주우면서 여행하면 정말 추억이 되는 여행이잖아요. 오, 장승이다. 야, 엄청 크지 않나요? 이 사람의 심리라는 게 보이지 않는 곳에 쓰레기를 버린다고 했잖아요. 대놓고 이렇게 버려졌어요. 보이십니까? 삼각김밥 쓰레기. 이런 경치를 보면서 김밥 먹으면 아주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인정? 청도입니다. 청도. 아이고, 이거를 이거는 누가 봐도 버린 거죠. 와우. 아이고, 어마어마하게 뜯어먹다. 성곽에 또 올라오니까 너 느낌이 다르네요. 예? 걷는 이 길이 약간 좀 낭만 있고 운치 있지 않나요? 왜군을 물리쳐라, 전하 불을 피워라, 막 그랬던 거 아니야. 여기 성곽을 따라서. 경치 되게 이쁘겠네. 은폐했네요. 뭐가 아이스크림 껍질인지 잘 모르겠다. 그죠? 녹색이 녹색. 청도 읍성 민속촌 가는 길. 여기가 그 언택트 관광지로 뽑힐만 하네요. 아직 많이 안 알려져 있어가지고 사람도 덜하고. 고마청이라는 곳입니다. 고마청. 말에 삭을 주고 징발하는 일을 맡아보던 관아. 아, 그래서 저 옆에 말이 있구나. 아, 참말로 여러분들이 이제 관광하러 오실 거 아닙니까? 더러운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쓰줍남에 와가지고 길거리 쓰레기 줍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일타사피. 여행지 와가지고 쓰레기를 줍다 보면 어머니들의 게이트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게이트볼. 어, 안녕하세요.
쓰레기 많이 줬네요.
주변에 줍고 있습니다. 예.
어느 단체에서 나오셨어요?
아, 개인입니다, 어머니. 개인.
예, 근데 딱 입고 오셨어요.
예. 게이트볼이 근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룰을 잘 모르겠네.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룰이?
이거요.
예.
봐야 알지 개가 모릅니다.
청도 읍성에 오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여기가 바로 청도 읍성이에요. 한눈에 들어온다, 맞죠? 청도가. 연못이네, 밑에. 산책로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청도 오시는 분들은 밥 먹고 약간 소화시킬 겸 어, 걷는 장소로 아주 베스트합니다. 아따, 요 가는 길에 바로 또 버려놓으셨네요. 이야, 성 안에 들어왔다. 대박 사건. 오, 청도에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네. 와, 여러분 저 이제 많이 주웠습니다. 쓰레기 오랜만에 이십 리터 가득 채웁니다. 와, 숨어있는 관광지입니다. 아직까지 모르잖아요. 지금 빨리 크게 알려지기 전에 빨리 와야 돼.
쓰줍남.
자, 여러분 제가 청도읍성에 와가지고 쓰레기를 한번 다 주워봤습니다. 새마을운동 발상지라든지 소싸움 경기장, 와인터널 되게 볼 게 많거든요. 숨어있는 관광지 바로 청도읍성이었습니다. 뭐 사진 찍을 곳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그 중간중간에 맛집이라든지 먹을 것도 많으니까 한번 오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는 제가 다 주웠습니다. 예, 편하게 오셔가지고 여행하세요. 예, 청도읍성 쓰레기 클린 다 비웠어. 내가 다 주웠어. 깨끗하잖아요. 예.